가슴이 답답해서 창문을 열고 새벽 마셔봐도. 자, 여러분 노래를 하시고 올 건지 말 건지 올 건지 말 건지 이 밤 새벽 다 기운에 내 너를 잊으리라. 입술 깨물어도 애꿎은 가슴 안에 주먹치고 정 하나 준 것이 이렇게 아플 줄 몰라. 아우다 몰라. 박수 한번 주시면. 자, 이 노래가 이천이 년인가 삼 년에 나왔으니까 지금도 삼, 이십 년이 넘은 노래를 가사 안 보고도 하죠? 왜? 율동을 배웠으니까. 근데 노래 그냥 부르라 그러면 저 못 부를 것 같아요. 이 율동이 몸에 배서 이게 유명해지기 시작하니까 어디서 찾아오냐? 영화사에서, 사이더스라는 영화 회사에서 저를 찾아왔고, 그때 당시에 이천사 년도인가 그때 굉장히 인기 있었던 엠씨몽, 엠씨몽이 영화를 촬영하는데 지금도 여러분 돌아가시면 찾아보면 뚝방전설이라는 영화를 찍었어요. 그때 그 친구가, 어, 주인공 역이 뭐냐? 노래 강사로 나와요. 그런데 제가 엠씨몽 스승으로 나옵니다. 그러면서 누구를 해야 엠씨몽하고 이게 대가 연결이. 근데 소문이 송강호로 찾아가. 그래서 이 노래를 제가 가르치고 있고 엠씨몽이 앉아서 하는데 그거를 세 시간을 찍었습니다. 이제 스텝이 백 명이 와서. 그런데 시사회 날 초대권이 왔어요. 이백 장이. 그래서 우리 어머니 쫙 뿌렸죠. 영화관 가서 보여주는데 선생님, 선생님 언제 나와요? 그런데 이제 나올 때 됐어요. 이제 어? 드디어 찍는 게 나온 거예요. 놀이교실에서. 그런데 몇 초 나왔을까요? 십 초. 세 시간 찍어서 십 초. 환장하는 거야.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그게 하나의 저에게는 이름이 명함이 하나 붙은 거죠. 영화 뚝방전설의 송강호가 나왔다. 자, 그러면 첫 번째는 예의가 발라서 인사를 잘해서 송강호 알려졌다면, 두 번째는 나만의 개성을 갖자 해서 이렇게 율동을 하는. 그때 당시에 이십여 년 전에 여러분들 잘 보시면 한번 동영상 보시면 우리 노밍 여기 우리 동생도 있지만 춤추면서 노래하는 남자 강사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다 기타나 피아노 치지.
네, 그때 저하고 친구로 바로 같은 노원 구민회관에서 노래 강의했던 사람이 누구냐? 바다새 김성기 강사. 지금 현재 뭐 삼 대 천왕에서 박미현, 송강호 뭐 이렇게 김성기 하는데 그때 그 친구는 월요일 수업을 하는데 뭐했냐? 기타로 노래를 했대요. 저는 기타, 피아노 다 내려놓고 춤으로 했습니다. 그때 제가 오십 명, 백 명 놓고 할 때 노원 구민회관에서 연락이 왔어요. 선생님, 여기 그 누가 추천해서 갔는데 천 명 앉는 자리예요. 우와, 너무 행복해 보여. 여기 할 수 있을까? 오십 명, 백 명 놓는 놈이? 그런데 조건을 걸더라고요. 선생님, 여기 육 개월 안에 못 채우면 선생님 그만두셔야 됩니다. 여기는 다 오백 명 이상 채워넣는 선생님들만 재계약을 합니다. 그래요? 한번 해보고 싶어요. 해서 했는데 육 개월 만에 딱 오백 명이 됐고 일 년에 천 명이 채워진 거예요. 그때 김성희 강사는 기타 치는 선생님인데 그, 생, 그 선생님도 팬 오백 명이 저한테 슬슬 넘어오는 거예요. 왜요? 그때만 해도 무료니까 월급 받고 할 때니까 재밌어서. 그래서 이제 조금씩 알려지면서 율동을 알려줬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 작곡가로서 알려지다 보니까 송강호가 이천십이 년에 진민엄 선배 미운 사랑이 터지면서 그때부터 탄력을 받은 것 같아요. 자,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그냥 얻어진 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우리 김인경 교수님하고는 저하고는 언제 알았을까 하고 오늘 점심 식사하다 보니까 노래 가요 강사 협회에서 제가 부회장하고 있을 때 서로 인사됐는데 저는 잘 기억을 못했습니다. 오늘 아까 또 어떤 분도 저를 알고 계시는데 기억을 잘 못했어요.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에게 오늘 오면서 뭘로 여러분에게 희망을 줄까? 그런데요, 제 후배들이 노래 강사하고 돈 잘 버니까 찾아왔더라고요. 형님, 선배님, 저도 노래 강사하고 싶어요. 어, 그래요? 저 하면 잘 될까요? 어, 잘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한 달에 얼마씩 벌어요? 돈부터 묻더라고요. 하기 나름이지. 네가 어, 일 년 만에 나처럼 잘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배워야 된다. 뭘 배울까요? 노래 잘하는 거 가지고는 안 돼. 경험이 중요해요. 여러분들, 제가 처음에 노래 강사 들어갔는데